캠핑장 텐트 속에서 깊은 잠에 빠져들었던 나는 뭔가 이상한 낌새에 눈을 떴다. 처음에는 꿈인 줄 알았다. 텐트 바깥에서 들려오는 바람 소리와 나뭇가지가 스치는 소리가 귀에 스며들어 꿈속 배경음처럼 어우러졌기 때문이다. 하지만 분명 텐트 안에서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밖에 누구야? 낮은 목소리로 물었다. 아무런 대답도 없었다. 혹시 바람에 뭔가 날아들었나 싶어 다시 눈을 감으려는데 그 순간 텐트 구석에서 조심스럽게 움직이는 인기척이 느껴졌다. 누구냐고 조금 더 큰 목소리를 내자 갑자기 여성의 목소리가 들렸다. 나야, 만기 씨. 순간 정신이 번쩍 들었다. 만기, 친구 만기의 이름이었다. 나는 혼란스러워졌다. 어둠 속 그녀의 목소리는 낯설었고 이 상황 자체가 납득되지 않았다. 누구세요? 나는 다시 물었다. 나라니까. 왜 그래요? 만기 씨, 이게 무슨 상황인가? 머릿속은 복잡해지고 가슴은 답답해졌다. 그 순간 그녀가 무언가를 꺼내더니 휴대폰 불빛을 켰다. 동시에 나도 내 핸드폰을 켜서 비추자 두 사람의 얼굴이 마주 보였다. 허걱, 어머나. 비명이 동시에 터졌다. 나는 말문이 막혔다. 눈앞에 있는 여자는 바로 오늘 친구 만기가 헌팅으로 데려온 여자였다. 그런데 지금 그녀가 왜 내 텐트에 들어오는 거지? 저, 저기. 그녀가 더듬거리며 말했다. 화장실에 다녀오다가 텐트를 잘못 들어왔나 봐요. 술이 좀 올라서 그런지 방향 감각이. 정말 미안해. 그녀는 얼굴이 새빨개져서 어쩔 줄 몰라 했다. 나도 말이 나오지 않았다. 이 상황이 황당하면서도 웃음이 나올 것 같았다. 그러나 웃으면 안 된다는 생각에 이를 악물었다. 쉿. 그녀가 갑자기 손가락을 입술에 대며 나를 막았다. 민철 씨, 잠깐만 조용히 계세요. 밖에서 사람들이 들으면 큰일 나잖아요. 그녀의 다급한 표정에 나도 덩달아 긴장했다. 주변 텐트에서 들릴 만한 작은 웃음소리나 움직임도 이제는 모두 경계 대상이었다. 나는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는 천천히 이불 속으로 기어들어왔다. 나 추워서 그러는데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갈게. 아, 네, 그러세요. 민철 씨, 좀 살살 말해. 그러다 다른 사람이 들으면 어떡하려고 그래. 네, 우리가 잘 못한 것도 없는데 뭐 어때요? 그래도 괜히 신경 쓰이잖아. 혜숙 씨는 만기 좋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내가 언제 어찌어찌 하다 보니 자연스레 짝꿍이 된 거였지. 나 사실 만기 씨보다 민철 씨가 더 맘에 들어. 정말요? 그럼 만기는 어쩌고요? 저야 상관없는데 괜히 만기가 오해하면 어떡해요? 내가 만기 씨랑 사귀는 것도 아니고 다들 오늘 만났는데 오해라고 할 게 있나. 그냥 다 같이 놀면 되는 거지. 그리고 만기 씨 지금 술 취해서 뻗었어. 아마 세상 모르고 자고 있을걸? 그나저나 밤도 늦었는데 뭐하고 놀아요?
어머, 그걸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남자가 주도를 해야지. 제가 숫기가 좀 없어요. 이렇게 노는 것도 처음이고요. 그래, 자기 보기보다 순진하네. 호, 그럼 내가 시키는 대로 할래? 네, 그럴게요. 이게 대체 뭐야? 나는 마음속으로 중얼거리며 피식 웃었다. 참으로 길고도 이상한 밤이었다. 혜숙 씨, 집에 잘 들어가셨어요? 다음날 잠시 망설이다가 문자를 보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답장이 왔다. 네, 민철 씨 저는 잘 들어왔죠. 민철 씨는 아직 캠핑장이에요? 아니요. 방금 정리하고 집에 들어가는 길이에요. 민철은 다음 메시지를 쓰다 말고 다시 지웠다. 이상한 질문처럼 보이지 않을까 걱정이 됐다. 하지만 결국 용기를 내어 보냈다. 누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 물어봐도 되나요? 당연하죠. 민철은 잠시 숨을 고르고 나서 본론을 꺼냈다. 어제 참 좋았어요. 덕분에. 그랬어요. 호. 나도 오랜만에 민철 씨 때문에 좋았어요. 누님, 몇 살이세요? 어제 몇 번이나 물어봐도 대답 안 해주셨잖아요. 내가 가르쳐주면 뭐 해줄 건데요? 갑자기 민철은 장난기가 발동했다. 애인 해드릴게요. 호호호, 장난치지 말고. 저 진짜 장난 아닌데요. 나 올해 마흔일곱 살이야. 열두 살 차이. 예상보다 나이가 많았지만 이상하게도 실망스럽지 않았다. 안녕하세요. 삼십 대 후반 자영업자 미혼남입니다. 저는 도심 한복판에서 작은 수제버거 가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게 이름은 민철버거입니다. 손수 만든 고기 패티와 비밀 소스로 단골들에게 사랑받는 곳이죠. 그런데 요즘은 패티를 굽는 냄새보다 제 한숨 소리가 가게에 더 가득합니다. 결혼을 약속했던 그녀와 파혼했기 때문입니다. 완벽할 줄 알았던 결혼 준비를 하면서 모든 게 잘 풀리는 듯 했어요. 그녀는 은행원으로 차분하고 따뜻한 사람이었고 저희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예식장 예약, 웨딩 촬영, 신혼집 계약까지 모두 순조로웠죠. 그런데 어느 날 그녀가 조심스레 얘기를 꺼냈습니다. 민철 씨, 부모님이 결혼에 대해 걱정이 많으세요. 처음엔 단순히 결혼을 앞두고 흔히 생기는 부모님의 걱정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었죠. 알고 보니 신부 측 부모님은 제 직업에 대해 못마땅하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주변에서 은근히 부추긴 것도 한몫했다고 하더군요. 왜 그런 사람한테 귀한 딸을 시집 보내려고 하냐? 은행원이면 더 괜찮은 남자 충분히 만날 수 있는데 굳이 자영업자와 결혼할 필요가 있겠느냐? 이런 이야기가 부모님을 자극한 겁니다. 그분들은 결국 저와의 결혼을 강하게 반대하기 시작했죠. 특히 자영업자는 언제 망할지 모른다는 말까지 하셨다더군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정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제가 얼마나 열심히 제 가게를 키워왔는지, 이 일에 얼마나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지 그분들은 몰랐으니까요. 신부는 부모님과 끊임없이 설득하며 저를 지키려 애썼다고 합니다. 민철 씨는 정말 성실하고 제 인생을 함께할 충분한 사람이에요. 하지만 부모님은 완강하셨죠. 그 과정에서 그녀 역시 점점 지쳐갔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녀는 울며 말했습니다. 민철 씨, 정말 미안해요. 부모님을 설득하려 했지만 제가 더는 버틸 수가 없어요. 그녀는 부모님과의 관계가 틀어지는 것도 그 부담을 안고 결혼 생활을 시작하는 것도 두려웠던 겁니다. 그 순간 저는 뭔가가 무너지는 소리를 들은 것 같았습니다. 그녀를 이해하려고 애썼지만 제 자존심이 깊이 상처받은 건 어쩔 수 없었어요. 결국 파혼을 했죠. 어느 따사로운 사월의 봄날, 나는 과거 구미에서 반도체 회사에서 오 년간 근무했던 시절을 떠올리며 그 시절의 동기들과 함께 대구 근교에서 일박 이일 캠핑을 떠나기로 했다. 예전 동기들 중 한 명은 영업 일을 하는데 이번에 그 친구가 추천한 캠핑 장소는 산으로 둘러싸인 한적한 시골 풍경 속 낚시와 캠핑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곳이었다. 요즘은 편의시설이 갖춰진 유료 캠핑장을 선호하지만 그날은 아날로그적인 느낌의 캠핑을 즐기고 싶었다. 근처에 유원지도 있어 걸어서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식당들이 즐비해 있었다. 메뉴는 파전, 빈대떡, 동동주, 보리밥 등 시골에서 자주 먹던 친숙한 음식들이었고 그런 음식들이 내게는 더 잘 맞았다. 우리는 한 집에 자리를 잡고 음식을 시켜 서로 나누며 술을 마시고 적당히 분위기가 올랐다. 그때 옆 테이블에 있던 사십 대 아줌마들이 유독 눈에 띄었다. 새로 만난 애인 한번 볼래? 어머, 영계네. 몇 살이야? 우리보다 다섯 살 아래야. 그러자 다른 한 명이 장난스럽게 덧붙였다. 나도 한 명 소개시켜주라. 그때 한 아줌마가 고개를 갸웃하며 말한다. 넌 안 돼. 왜 난 안 돼? 영계를 만나려면 나처럼 능력이 있어야 해. 감당 가능하겠어? 아줌마는 능청스럽게 농담을 던졌다. 남자들 얘기에 웃음소리가 우리 테이블까지 전해지며 분위기는 한층 더 달아올랐다. 민철아, 너 요즘 파혼하고 힘들지? 저쪽 아줌마들이랑 합석해서 같이 놀까? 말처럼 쉽냐? 어디 할 수 있음 해보던지. 헌팅 성공하면 오늘 술값은 내가 계산해라. 그래, 대신 성공 못하면 내가 계산해야 돼. 오케이. 영업하는 친구가 호언장담을 하며 아주머니들에게서 말을 걸었다. 저기 아름다우신 여사님들, 저희 쪽 술이 다 떨어졌는데 동동주 석잔만 빌려주실 수 있나요? 참나, 어디 조선시대도 아니고 저런 게 통하겠어. 오늘 술값 벌었네 하며 속으로 생각했다. 그런데 그 여성들이 우리 쪽을 한참 쳐다보고는 우리가 연상인 것 같은데 괜찮겠어요? 하면서 영계다 영계하며 깔깔대며 웃는 것이었다. 저흰 상관없어요. 영계들이 제대로 대접할 테니 마음에 들면 합석하시죠. 어떻게 대접할 건데요? 서로 알 거 다 아는 사이에 왜 그러세요? 풀코스로 모실게요. 난 그런 게 통할 줄은 상상도 못했다. 그렇게 우리는 옆 테이블로 자리를 옮겼고 동동주를 추가로 주문하며 분위기가 한층 더 즐거워졌다. 술을 마시면서 대화를 나누다 보니 금세 친해진 것 같았다. 그때 한 아줌마가 총각들 올해 몇 살이에요? 라고 물었고 나는 서른일곱 살이요 라고 답했다. 그러자 그녀는 놀란 표정을 지으며 말했다. 어머, 그렇게는 안 보이는데 나이가 많네. 한참 웃으며 이야기를 나누던 중 그 여성들이 말하기를 오늘은 그중 한 명의 생일이라 술을 마시러 나왔다고 했다. 그러고 나서 우리의 영업하는 친구가 분위기를 더 이어가려고 제안을 했다. 우리 근처 캠핑장에서 일박 이일로 낚시하고 있는데 시간 되면 가서 메기 매운탕에 소주나 한잔하자. 그리고 그 여성분들도 동의하며 캠핑장으로 향했다. 나는 연애에 있어 좀 융통성이 부족한 편이었다. 그래서 항상 만나는 사람들과 성격 차이로 갈등이 생기곤 했고 오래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다. 그날도 그랬다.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내 파트너는 약속이 있다며 먼저 자리를 떠났고 민기 파트너였던 혜숙과 깊은 사이가 되고 말았다. 혜숙은 그동안 내가 만나온 여자들과는 달랐다. 그녀는 내 직업이나 차, 월급에 대해 묻지 않았다. 그런 물질적인 것보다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이 필요한지에 대해 진지하게 물어보며 나를 알아가려 했다. 그녀는 내가 기분 좋게 지낼 수 있도록 항상 신경을 써주었고 그 배려에 나는 점점 더 감동을 받았어요. 근데 뭔가 애매한, 하지만 또 달콤한 관계 있잖아요. 서로 연인처럼, 그러나 공식적인 연인 사이는 아닌 그런 느낌. 처음에는 외로움 때문에 그냥 친하게 지내자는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벌써 이 년이 넘어가고 나니 말도 안 되게 더 가까워졌습니다. 서로 성격도 잘 맞고 한 번도 싸운 적이 없어요. 그런 거 있죠? 싸우지 않아도 그저 함께 있으면 즐거운 그런 관계. 이렇게 사람이 자연스럽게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그냥 친한 사이였던 건데 어느 순간 저도 모르게 욕심이 생겼어요. 그게 바로 진짜 좋아하게 됐다는 거겠죠. 그녀는 경산에 살고 저는 대구에 살아서 자주 만날 수는 없지만 일주일에 두어 번은 꼭 만나고, 그리고 우리가 함께 있을 때마다 마치 신혼처럼 그 자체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죠. 그런데 문제는 주변 사람들이죠. 이상하게 다들 반대해요. 특히 그녀가 사별한 후 스무 살 된 대학생 딸이 우리 사이를 그다지 마음에 들어 하지 않는다는 점이 좀 걸려요. 사실 현실적으로 보면 헤어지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게 또 쉽게 끊어지지가 않네요. 정 때문에 그런지 감정이 엉켜서 쉽지 않아요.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사람의 존재 자체를 존중하는 것이다.